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경찰이 2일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을 체포했습니다. 서울 영등포경찰서는 공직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로 이진숙 전 위원장에 대한 체포영장을 집행했습니다. 영등포경찰서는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이 국가공무원법 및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수사 중 출석에 불응해 법원으로부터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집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4월 30일 이진숙 당시 방송통신위원장을 국가공무원법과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영등포경찰서에 고발했습니다. 민주당은 당시 이진숙 위원장이 국가공무원법, 공무원의 품위유지와 정치운동 금지 조항을 어겼으며 수차례 SNS를 통해 선거법, 공무원의 선거운동 금지 조항을 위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참 기가 찹니다, 여러분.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아니겠습니까? 이 더불어민주당, 에? 법을 지키고 있습니까? 지금 입법 쿠데타 하고요. 엉망진창입니다, 여러분. 에? 지난 1일 방송통신위원회 폐지와 함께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가 출범하면서 이진숙 위원장의 임기는 자동으로 종료가 됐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역사상 입법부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방송통신위원장을 임기를 자동으로 종료시키려고요. 방송통신위원회를 폐지하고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법을 출범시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에? 정말 기가 찹니다. 이날 이진숙 위원장은 서울 종로구 헌법재판소를 찾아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에 대한 헌법 소원과 가처분 신청을 제기했습니다. 이진숙 위원장은 제 경우에는 헌재와 인연이 있는 것이 지난 2024년 7월 31일 취임 이후 3일 만에 탄핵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 현명하게 판단해 주셔서 탄핵이 기각이 됐습니다. 이번 헌법소원 청구건도 다수 독재 다수당이 특정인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법을 만든 것입니다. 이런 전통은 만들 수 없습니다. 아마 대한민국에 이런 일이 아마 처음일 겁니다. 자유 대한민국에서 이런 다수 횡포, 다수 독재가 합헌적이라는 결정을 내리실 거로 생각지 않는다고 강하게 주장을 했습니다. 영등포 경찰서로 압송된 이 전 위원장은 조사를 받으러 들어가기 전 취재진의 전쟁입니다. 이 말을 한 여성이 떠오른다며 이재명이 시켰습니까? 정청래가 시켰습니까? 방송통신위원회를 없애는 것도 모자라서 이진숙을 이렇게 수갑을 채우는 것이냐고 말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붕괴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권 분립이 훼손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권 분립 잘 아시잖아요. 입법부가 법을 제정하면 제정된 법을 행정부가 집행하고 제대로 집행이 되었나 안 되었나 사법부가 판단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삼권 분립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완전히 삼권 분립이 훼손되고 있습니다. 정말 대한민국 미래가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댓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